기일 팔공산 은해사에서 시 민만규 낭송 박영애. 음력 오월 이십일 가신님의 기일이다. 그리우님 계신 곳 전용 고찰 은해사. 몽글몽글 안개비가 억만년 고고한 자태 산허리를 휘어감아 품어안고 나의 귓전에 입맞춤하며 어서 오라고 속삭인다. 하늘 가린 안개비는 희뿌연 드레스를 걸치고 송골송골 치솟아 면사포 구름 품에 안긴다. 고고한 푸른 자태 천용 고송은 한 폭의 산수화에 화룡 점점 찍고 말없이 미소 지으며 애완 서린 이내 마음을 살포시 안아준다. 임 계신 산마루엔 이름 모를 산새들이 제잘제잘 반겨주고 임의 벗 다육이는 작은 소나무 아래서 방긋방긋 미소 짓는다.
마음의 삼 년 애도로 슬피 울고 이제사 눈물을 닦고 그토록 사랑했던 임의 손을 놓고 잘 가라 작별 인사 나눈다.